서울특별시평생교육진흥원은 서울시 문해교육센터에서 지정한 디지털 문해학습장에서 활동 중인 강사들의 전문 역량 강화를 지원합니다. 2023년 연수에서는 현재 사회적으로 필요성이 커지는 디지털 시민성에 대한 교육과정을 서울시민대학에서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시민성은 디지털 혁명의 시대의 시민들이 더 책임감 있고 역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역량을 말합니다. 문해교육센터에서는 문해학습자들을 위해 그분들에게 특화된 교육 인프라를 조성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문해학습장이라는 곳을 서울시 내 31개 기관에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기관에서 디지털 문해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잘 운영할 수 있도록 보조금도 지원을 하고 교육기기인 키오스크 기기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또 활동하시는 강사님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 연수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올해로 4년차 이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전에 3년 동안은 새로운 신규 강사님들을 양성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올해는 이 강사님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조금 더 초점을 맞췄고요. 워크숍부터 이분들의 교수 능력이나 강의 지도안을 개발하는 능력까지 이제 기르는 동시에 서로서로 네트워크 하실 수 있는 장을 마련하도록 하였습니다. 보통 연수라고 하면은 강의자가 있고 학습자가 있고 뭔가 이렇게 일방향적으로 되게 전달하는, 듣기만 하는 거를 많이 떠올리시는데 이 강의는 이 학습자분들께서 직접 참여하시고 직접 만들어갈 수 있는 강의로 이제 꾸미는 데 가장 주안점을 두었고요. 그래서 1, 2회차 때는 이제 뭐 학습 지도안 개발부터 교수 능력 기르는 강의가 주를 이루었고 3, 4회차 때는 이제 오늘과 같이 직접 이 현장에서 겪는 문제점을 찾아보고 해결 방안까지 이제 도출해보는 design thinking 워크숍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6, 7회차에는 디지털 시민교육 전문가를 길러내는 과정으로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길거리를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디지털 교육한다는 내용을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교육을 하고자 하는 대상은 한글을 배우시는 문해학습자, 비문해자 분들이시거든요. 이 분들이 교육을 받아야 할 때 이제 배움의 때를 놓쳐서 이제 대부분 60대에서 80대 이제 고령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분들에게는 이제 자세히 알려드리고 또 반복 학습을 해드려야 하고, 이분들이 가지신 기기에 맞는 맞춤형 교육을 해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문해학습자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잘 알려드릴 수 있는 좀 특화된 강사를 양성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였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제 스마트폰과 카카오톡 그리고 키오스크 이런 기기를 잘 다루는 역량뿐만 아니라 이런 디지털 세상에서 자신을 가짜 뉴스로부터 지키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시민성 교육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점 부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정책팀에서 이런 디지털 시민성 과정에 대한 연구서를 발간을 했고요. 그리고 올해는 서울시민대학 동남권 캠퍼스에서 시민교육 전문가를 길러내는 커리큘럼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해교육센터에서는 실효성 있게 현장에 잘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오늘 프로그램은 일단 재미있었다라는 느낌이 제일 많이 들고요. 전반적으로 3시간 동안 여러 그 기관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프로그램을 짜신 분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3시간 교육임에도 불구하고 재밌게 구성이 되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문해교육 수업이나 혹은 디지털 수업에 이건 써봐야 되겠다라는 방법들을 많이 알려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토론하는 자료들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문해학습자들이나 디지털 문해학습자들에게 일방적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조금 조별 과제 같은 거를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걸 조금 문해학습 현장에 맞도록 제가 조금 변형을 해서 한번 사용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사가 생각하는 시민성이라는 개념과 문해학습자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시민성의 개념의 갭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저희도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고 오래 하면서, 그래서 그 간극을 줄이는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고, 기능을 가르치면서 거기에 같이 시민성을 담아야 하는 것이 가장 큰 고민이었던 것 같습니다.